안녕. 이곳은 시애틀의 제일 좋은 공원이야. 라벤나 공원은 작지만 예뻐. 라벤나 공원은 협곡 안에 있어. 협곡 때문에 정말 시골처럼 보여. 거긴 강이 있는데 작아. 스트레스 받을 때 라벤나 공원에 가. 와, 나무가 많네. <laughs> 주변이 조용하기 때문에 쉬어. 이곳은 어디보다 편안해. 이곳은 라벤나 공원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. 이곳 때문에 라벤나 공원에 <laughs> 가. 라벤나 공원 밖에 다른 공원에 안 가. 라벤나 공원에 간지 3달 됐어. 왜 안 가는지 모르겠어. <laughs> 이곳이 예쁘네. 하이킹 하기가 저기만 학교 숙제가 많아서 하이킹 할 수 없어서 이 의자에 가기 어려워. 산에 등산하는 것 같다. 여기에는 다리가 있어. 오래된 다리인 것 같다. <laughs> 위로 갈 거야. 잠깐만. 기다려. 이곳은 위에 다리요. 와, 높네. 라벤나 공원 옆에 재미있는 곳이 많네. 잠깐만 기다려. 이 공원에 도착하기 어렵는데 떠나기 더 어려워요. 예쁜 나무를 보기 위해서 공원에 가지만 날씨가 더워. 소리가 많아. 공 소리는 편해. <laughs> 이번 학기 말 시험 때문에 공원에 가서 쉬었어. 라벤나 공원은 시내 옆에 없는데 사람이 많네. 사람들은 공원에 가서 쉬지만 나한테는 조금 짜증나게 하는 것 같아요.
비디오를 찍어서 너는 보면서 내가 이야기해. 라벤나 공원은 그냥 가는 곳이 아니야. 이곳에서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 모르겠어. 숲에서 길 잃어버리기가 쉬워. 라벤나 공원에 운동할 곳이 있어. 여기에서 야구도 하고 농구도 했어요. 야구와 농구하는 걸 좋아해서 자주 가요. 어제 비디오를 찍으려고 공원에 갔어요. 갔을 때 모르는 길로 가버서 줄 알았는데 저는 높은 곳에 있었어요. 등산해야 했어요. <laughs> 힘들었어요. 미래 지도를 보아야 해요. 예, 괜찮아요. 지금은 산책하고 나서 베이글 가게에 가고 싶으니까 이 가게 베이글 아주 맛있어. 저는 베이글 가게에 가면 일주일 동안 베이글을 먹을 수 있어요. 베이글 가격은 $19예요. 조금 비싸지만 맛있어요. 크림치즈도 있어요. 먹은 후에 집에 가고 싶어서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타서 갈 거예요. 피곤해서 <laughs> 안녕.